2024년 10월 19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1940년 대생. 1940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해요. 이해할 사람들이 기다립니다. 1941년 적극적인 태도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신중히 선택하세요. 1942년 뜻하지 않은 변화가 올 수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. 기회로 삼을 수 있어요. 1943년 주변 지지로 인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믿음을 갖고 나아가세요. 1944년 도전적인 상황이 있겠지만 당신의 능력을 믿으세요. 스스로에게 감사하십시오. 1945년 성실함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해 주세요. 1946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개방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. 1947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해요. 서로의 의견을 이해하고 존중하세요. 1948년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있을 때입니다. 꾸준한 노력이 중요해요. 1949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새로운 도전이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습니다. 1950년 대생. 1950년 과감한 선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두려워하지 마시고 결단하세요. 1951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세요. 1952년 뜻하지 않은 출장이나 여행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1953년 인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을 믿으세요. 1954년 협력과 소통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세요. 1955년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. 변화에 적응하며 긍정적으로 대처하세요. 1956년 사랑과 관계에 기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길. 1957년 노력의 결과가 나타날 때입니다.
꾸준한 노력을 지속하세요. 1958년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. 후회하지 않을 결정을 하세요. 1959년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하세요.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. 1960년 대생. 1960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개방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. 1961년 새로운 시작이 시작됩니다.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세요. 1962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해요. 서로의 의견을 이해하고 존중하세요. 1963년 뜻하지 않은 변화가 올 수 있으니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. 기회로 삼을 수 있어요. 1964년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있을 때입니다. 꾸준한 노력이 중요해요. 1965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새로운 도전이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습니다. 1966년 과감한 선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두려워하지 마시고 결단하세요. 1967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세요. 1968년 뜻하지 않은 출장이나 여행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. 1969년 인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을 믿으세요. 1970년 대생. 1970년 도전적인 결정을 해야 할 때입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뛰어나가세요. 1971년 진정한 자아를 찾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자기 발견에 주력하세요. 1972년 자신의 능력을 믿으며 높은 목표를 세우세요. 가능성이 무한합니다. 1973년 끈기와 인내가 성공을 이끌어냅니다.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세요. 1974년 사랑과 친구 관계에 기쁨과 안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소중히 여기세요. 1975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. 유연한 태도가 필요한 때입니다.
1976년 미래를 위해 현재에 충실해야 합니다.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세요. 1977년 도전적인 사업 또는 프로젝트가 성공의 열쇠를 열 수 있습니다. 1978년 타협보다는 자신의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. 자신을 소중히 여기세요. 1979년 지금까지의 경험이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노하우를 발휘하세요. 1980년 대생. 1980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. 1981년 자신의 꿈과 열정을 추구하세요. 자신을 믿고 도전해 보세요. 1982년 끈기와 인내가 성공의 열쇠를 이끌어냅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1983년 변화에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. 성장의 기회입니다. 1984년 도전적인 결정을 해야 할 때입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뛰어나가세요. 1985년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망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용기를 가져보세요. 1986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. 유연한 태도가 필요한 때입니다. 1987년 자신의 능력을 믿으며 높은 목표를 세우세요. 가능성이 무한합니다. 1988년 도전적인 사업 또는 프로젝트가 성공의 열쇠를 열 수 있습니다. 1989년 사랑과 친구 관계에 기쁨과 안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소중히 여기세요. 1990년 대생. 1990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. 1991년 자신의 꿈과 열정을 추구하세요. 자신을 믿고 도전해 보세요. 1992년 끈기와 인내가 성공의 열쇠를 이끌어냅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1993년 변화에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. 성장의 기회입니다. 1994년 도전적인 결정을 해야 할 때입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뛰어나가세요. 1995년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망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.
용기를 가져보세요. 1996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. 유연한 태도가 필요한 때입니다. 1997년 자신의 능력을 믿으며 높은 목표를 세우세요. 가능성이 무한합니다. 1998년 도전적인 사업 또는 프로젝트가 성공의 열쇠를 열 수 있습니다. 1999년 사랑과 친구 관계에 기쁨과 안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소중히 여기세요. 2000년 대생. 2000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. 2001년 자신의 꿈과 열정을 추구하세요. 자신을 믿고 도전해 보세요. 2002년 끈기와 인내가 성공의 열쇠를 이끌어냅니다. 포기하지 마세요. 2003년 변화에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. 성장의 기회입니다. 2004년 도전적인 결정을 해야 할 때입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뛰어나가세요.